네, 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 교학사 2학년 1학기. 자, 벌써 대단원 두 번째 단원이네요. 그 첫 번째 시간 텔레비전 드라마 속 표현 최강 울엄마. 자, 방송 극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나리오를 말하는 거죠. 시나리오의 특징에 대해서 좀 기억해 둘 필요가 있겠죠. 자, 유서쓰기 소동으로 인해서 가족 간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이야기인데요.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32쪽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바라면서 가문단입니다. 자, 가문단 등장 인물 이제 해설이죠. 최강 그리고 최강의 식구들, 최강의 친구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시나리오에서의 장면 전환은 장면 번호 S#으로 나오죠. S# 장면 단위죠. 시나리오의 단위. 자, 장면 번호 1 교실이고요. 낮입니다. 조용한 교실. 학생들은 글을 쓰고 있고 담임 선생님은 학생들 사이를 오가고 있다. 칠판에 나의 삶을 마감하며 유서 작성하기라고 쓰여 있다. 최강은 썼다 지웠다 하고 후는 한 줄도 쓰지 않고 있다. 체리는 또박또박 진지하게 쓰고 있고 은기는 훌쩍이며 쓰고 있다. 자, 이게 지금 유서 쓰기 시간이에요. 왜 훌쩍거리냐? 보라는 훌쩍거리다가 책상에 엎어져서 운다. 이런 보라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걸 알 수 있죠? 보라의 성격이 어떻다? 감수성이 예민하다라는 걸 알 수 있죠. 네, 감수성이 예민하다. 은기가 보라에게 휴지를 건네주니 보라가 받아서 코를 푼다. 너무 억울해. 첫사랑도 못해보고 죽는 것. 많이 썼냐? 말 시키지마. 감정선이 흐트러지잖아. 감정선 째려보고 계속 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4쪽입니다. 33쪽입니다. 자, 담임 선생님께서 반장 걷어와. 다 못 쓴 사람 다음 시간까지 써온다. 수행평가에 반영할 거니까 알아서들 해. 야, 다 쓴 사람들 가져와. 아이들 소란해지며 체린에게 장문을 내기 시작한다. 후는 체린에게 유서를 내고 돌아선다. 야, 채훈, 너 이거 백지잖아. 그게 내 유서야. 아무 말도 남기지 않겠다? 와, 뭐냐 저 녀석. 야, 유서 못 쓴 사람 내가 대필해줄게. 5,000원 선착순. 아이들 아름에게 몰려든다. 야, 외상도 돼? 외상은 안 돼. 에이, 이러면서 계속 쓰죠. 그래서 유서 쓰기를 수행평가로 작성했는데, 자, 소주제 한번 볼까요? 수업 시간에 수행평가로 유서를 작성한다라는 건데요. 지금 학생들의 반응 이렇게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반언어, 비언어 우리 배웠습니다. 반언어, 비언어라는 거 배웠는데요.
자, 반언어는 뭐냐? 반언어는 억양이라든가 강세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이고요. 비언어는 몸짓과 손짓, 그리고 표정 이런 것들로 비언어적인 표현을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울먹이는 목소리다. 반언어겠죠? 그리고 진지한 목소리로 진지한 이야기를 할 것이 벌떡 일어서며 큰 목소리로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무심히 지나간다. 이런 것들이 반언어, 비언어적인 표현이면서 최강의 행동을 통해서 어떤 성격임을 알 수 있다? 장난기가 많고 낙천적인 성격임을 알 수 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반언어, 비언어입니다. 요거 묻는 문제 꼭 나올 거예요. 지금 5번 문제 같은 경우가 그렇습니다. 33쪽에 5번 문제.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시죠. 34쪽입니다. 장면번호 45 최강 집 밖. 왁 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왜요? 소스라치게 놀란다 그랬죠. 이건 표정이죠. 행동이죠. 이런 건 비언어죠. 유서를 발견한 거죠. 최강의 어머니 냉수를 벌컥벌컥 마신다. 왜요? 놀란 마음을 나타내는 거니까 이것도 어머니의 놀란 마음을 행동을 통해서 나타내는 거니까 비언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최건이 걱정스레 엄마를 보며 한숨을 짓는다. 최건 동생이죠? 최강의 유서를 읽는데 손이 부들부들 떨린다. 이것도 비언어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17년 인생을 돌아보니 오직 후회뿐입니다. 공부도 못하고 속만 썩이다가 이렇게 이렇게 최강 할머니가 이제 유서를 가지다가 계속해서 읽는데요. 이렇게 인생을 끝내게 되어 너무나 죄송합니다. 이 불효자식을 용서해 주세요. 다음에 다시 태어나면 공부도 잘하고 좋은 아들이 될게요. 반문단 별표 치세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아이고 우리 장손 이를 웃자면 좋노. 의 웃자면 좋아. 자, 최강의 아버지 시선을 멀리에서 눈물을 참고 서 있는데 최강의 할머니가 아이고 강아 하며 최강의 아버지를 부둥켜 안고 울음을 터뜨린다. 지금 뭐예요? 최강의 아버지하고 최강의 할머니는 지금 어때요? 지금 굉장히 슬픈 감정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고 있죠? 하지만 최강 어머니가 조용히 좀 해보세요라고 말하면서 이 둘의 성격이 대조된다. 어머니는 침착하죠. 자, 내가 아까부터 해봤는데 안 받아. 훈이 형은 안 왔어? 훈이 형 독서실 간댔잖아. 그렇지 참. 최강의 어머니가 깜짝 놀라 전화를 보지만 거기서 나는 소리가 아니라 최강의 아버지 바지 주머니에서 나는 소리이다. 최강의 아버지는 아들인 줄 알고 놀라서 허둥지둥 받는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죠. 지금 온 식구가 최강의 유서 때문에 놀란 상태예요. 강이냐? 강아 너 어디야? 응? 어이 난데 외상값 언제 갚을 거야? 이 사람이 지금 외상값이 문제야? 우리 아들이 집을 나가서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르는데 끊어! 사람들이 말이야. 이러면서 끊어요. 이건 아니야. 강이 이놈 만우절이라고 쇼하는 거야. 뭐? 내가 강이를 몰라? 강이 걘 겁이 많아서 자살 못해. 죽으면 죽었지 자살 같은 건 안 한다고. 자, 지금 엄마의 마음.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최강이 유서가 사실이 아니길 바라는 마음인데요. 지금 아들의 성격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는 어머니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요. 아들의 성격을 파악하고 있어요. 성격을 정확히 파악하는 모습을 지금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그럼 이 유서는 강희한테 어울려? 당신들 그 모양이니까 강희가 죽을 생각을 다 한 거 아니야? 당신이 책임져. 야, 최강 너 지금 어디야? 당장 들어오지 못해? 자, 그러면서 이제 전개 부분의 소주제를 보니까 최강이 남긴 유서로 인해서 가족들이 슬픔에 빠져 있는 거죠. 이 글의 핵심 사건은 최강이 남긴 유서를 가족들이 보게 되는 것이고요. 갈등 양상은 최강의 어머니와 최강의 아버지의 외적 갈등이 드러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최강의 할머니와 최강의 아버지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울음을 터뜨리며 당황해하지만 최강의 어머니는 침착하게 대처한다. 앞문단 별표 치실까요? 자, 최강의 어머니, 최강의 책상을 만져본다. 시계는 벌써 밤 10시를 가리킨다. 쓰레기통에서 쓰다 구겨버린 유서들을 찾아서 펼쳐보며 마음 아파한다. 자, 평소에 잘해주지 못하는 것을 지금 반성하고 있는 거죠, 어머니가. 플래시백, 요거 잘 기억해 두시고. 요거는 과거를 회상할 때 쓰는 겁니다. 과거를 회상할 때. 과거를 회상할 때 회상 부분에서 드러나는 게 플래시백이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아니, 내가 생각해보니까 지금껏 살면서 부모님께 따뜻한 진지 함께 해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았어. 못 살아. 내가 너 때문에. 누가 너한테 밥 얻어먹지? 응, 너까지 왜 그래? 왜 공부를 못하면 철이라도 좀 들든지. 맨날 처먹을 생각이나 하고. 밥은 무슨 밥이야? 굶어. 자, 철이라도 좀 들어라. 엄마가 원하는 게 뭐야? 공부를 좀 잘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근데 이때 엄마가 너무 심하게 말했던 것에 대한 엄마의 반성하는 마음이 과거 회상을 통해서 드러나는 겁니다. 알았죠? 엄마가 좀 더 잘해주지 못한 것에 대한 반성하는 마음이요. 플래시백, 즉 과거 회상 장면을 통해서 뭐 하는 거죠? 반성하는 겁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하죠. 36쪽입니다.
자, 눈물이 핑 돈다라고 이야기했죠. 최강이. 지금 눈물이 핑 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눈물이 핑 도는 이유는 왜 눈물이 핑 돌까요? 서운해서 그런 거죠. 엄마가 자신의 마음을 몰라주는 것에 대해서 서운한 거죠. 뭘 그렇게 서 있어? 공부하기 싫으면 나가, 나가, 아주 나가버려. 최강을 밀쳐내며 밀어내며, 이거 비언어적 표현이죠. 이거는 비언어적 표현이다. 강희 너 진짜. 여보세요? 채린이니? 나 강희 엄마인데 혹시 오늘 강희 못 봤니? 강희요? 학교에서 보고 못 봤는데요? 그래 혹시 우리 강희한테 무슨 이야기 들은 거, 이상한 얘기 들은 거 없고? 그런 거 없는데요? 왜요? 무슨 일 있어요? 응, 아니야. 그래 공부해. 저기 여보, 강희 친구들한테 다 전화해봤는데 다들 강희 못 봤대거든? 더 늦기 전에 경찰서에 실종 신고라도. 이러면서 지금 소주제를 살펴보시면 최강을 걱정하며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는 최강의 어머니, 이렇게 나옵니다. 최강의 어머니 행동에 담긴 심리, 밤늦은 시간까지 최강의 방에서 최강의 유서를 보며 가슴 아파한다. 이런 것을 통해서 최강의 안전을 걱정하고 잘해주지 못했던 자신의 행동을 후회한다. 최강의 친구에게 전화해 소식을 묻는 건 집에 돌아오지 않는 아들을 생각하며 애를 태운다는 행동에 담긴 심리와 마음 상태를 파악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다음 장면 넘어갑니다. PC방에서. 자, 컴퓨터 화면을 보고 게임 삼매경에 빠진 최강. 뭐? 숙제? 훈이 귀가해서 최강의 어머니와 얘기를 나누고 최강 할머니는 최강 아버지와 함께 있어서 훈이를 보고 있다. 이게 학교 숙제란 말이야? 예, 국어 숙제예요. 수행평가에 반영되는 거라 열심히 쓰던데요. 응, 그래 알았어 훈아 들어가. 다행히 이제 뭡니까? 소파에 털썩 주저앉는다라는 건 이제 어떤 마음? 안도감. 사실이 아니다라는 안도감이 드러나는 부분이죠. 비언어적 표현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할까요? 아이고 내 정신 봐라. 훈이 니 밥 묵어야지. 할머니 저 저녁 먹었어요. 어디서 사 먹는 음식 못 쓴다. 니 저녁밥은 꼭 집에 들어와 먹어야 한다. 알겠나? 네. 자, 그 다음에 장면이 바뀌어서 최강의 외마디 비명이 길게 울린다. 지금 왜요? 외마디 비명이 왜 길게 울려요? 어머니한테 뭐 하고 있는 거예요? 혼나고 있는 거죠.
어머니에게 혼나고 있음을 암시하는 겁니다. 어머니에게 맞지 않으려고 피하는 최강. 내가 뭘 어쨌다고 그러게 학원 왜 빼먹어? 왜? 학원? 너 이 시각까지 뭐하고 싸 돌아다녔어? 똑바로 말 못해? 아니 엄마, 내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 너는 이 손 안 나? 못 나? 아 엄마 미쓰고 고여서 알면서 왜 그래? 우리 사이에 엄마 네 아들이 살아 돌아온 게 반갑지 않아? 응 그런 거야? 너 유서에 쓴 거 진심이야? 믿어도 돼? 뭐라고 썼더라? 치매인가? 기억이 안 나네. 왜요? 자신의 감정을 드러낸 것이 어때? 쑥스러워서. 지금 감정을 드러낸 것에 대한 쑥스러움 때문에 그런 거죠. 다시 태어나도 엄마 아빠의 아들로 태어난다며? 당근이지. 알면서. 미안하지만 난 너 같은 아들 안 반가워. 네 엄마 노릇 두 번 안 해. 이러면서 이거는 뭐야? 반어법이죠. 반대로 말하는 거죠. 자, 그래서 유서쓰기가 국어 숙제임이 밝혀지고 어머니한테 혼나는 최강이죠. PC방 이렇게 가는 건 사실 좋지가 않아요. 이렇게 학원 빼고 좋은 모습이 아니에요. 자, 훈이로부터 유서쓰기가 숙제였음을 알게 되고 어머니의 반언어 비언어적인 표현, 소파에 타서 주저앉는다라는 건 안도감. 엄마를 뒤에서 꼭 안으며 넉살스럽고 유쾌한 성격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38쪽입니다. 38쪽. 자, 38쪽 한번 보시도록 하고요. 연보는 65 마당이고 밤입니다. 자, 하문단 별표 치시고요. 최강과 최강의 아버지가 나란히 앉아 하늘을 쳐다보고 있다. 두 사람 모두 다리를 떨고 있다. 다리를 떨고 있다라는 건 뭘 의미하는 거예요? 아들과 아버지가 닮았다. 닮았음을 의미하는 거죠. 부자간에 서로 닮았음을 의미한다. 자, 복 나간다. 이러면서 아빠 다리를 붙잡죠? 내 안에 아빠 피가 흐르고 있는 걸 어쩌라고? 자, 이거 한자성어로 뭐라 그러죠? 아버지하고 아들이 똑같다? 부전자전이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대대로 전한다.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이 닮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걱정이다. 너나 나나. 걱정하지 마 아빠. 다 잘 될 거야. 내일은 또 내일의 태양이 뜬다잖아. 자, 이러면서 뭐 하는 거야? 아버지를 위로하는 거죠. 최강이 어떤 성격? 낙천적인 성격. 너나 잘해. 엄마 걱정이나 시키고 말이야. 한번 해보시겠다? 아버지와 아들이 서로 투닥투닥 장난하다가 점점 동작이 커지고 마침내는 레슬링 장면으로 바뀌면서 아버지가 팔로 아들의 머리를 감싸쥐고 흔든다. 최강 항복 항복하고 소리친다. 다정한 부자의 모습. 이러면서 마무리를 짓는데요. 대단한 부분에서는 최강 부자가 투닥이는 장면의 의미는 서로 친밀하다.
서로에 대한 사랑을 확인하는 장면이다. 이런 것들 기억해 두시면서 매체 속 반언어, 비언어의 표현은 반언어적 표현과 비언어적인 표현을 모두 사용할 수 있다. 뭐가? 텔레비전과 드라마는요. 라디오 프로그램은 비언어적인 표현, 표정이나 동작 이런 게 담길 수가 없죠. 이런 건 사용할 수 없지만 반언어적 표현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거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정리 잘 해두시길 바라고요. 오늘 배운 부분 꼭 복습하시고 또 관련 문제 풀어보시고 오마이노트도 작성하시길 바랍니다. 뒤에 시험 대비 문제에 소단원 핵심 정리가 되어 있죠. 그 핵심 정리를 바탕으로 해서 오마이노트를 작성하시고요. 자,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어요. 자, 감사합니다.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